입장해요?
네. 들어오시면 돼요.
고급인데요?
아, 저기. 아니요, 수송조까지만. 일단.
아, 잘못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음, 제가 이리 가고, 수님 들어왔고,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됐지? 자, 기지조 들어오시면 돼요.
됐어.
기지조. 기지조 입장이요. 자, 두 분 더 들어오시고.
어, 잠깐만. <clears throat>
자, 전원 입장이요.
예.
수성조 치유님이, 어, 이기적인 힐러님이랑 힐러 아닌님이야, 오빠?
자, 기지조는 인철벽 일, 일이일이 옮길게요.
아, 잠깐만, 치유님이. 음,
한 분 들어오세요.
어, 수성조에 한 분이 안
음, 내가 사팟이네.
수성조 치우님 안 들어오신 것 같은데.
들어오셨네.
네, 치유님 한 번 안 들어오셨어요.
사파티 후보, 후보님 두 분이다.
아, 그렇네.
아, 설마.
쉬운
수성조 원치유?
한 분 안 들어오셨어요.
누구지?
안 오시면 뭐 그냥 원치유 갈게요. 튕기셨다는데요?
아, 네, 들어오세요. 수성조시니까.
튕기셨구나.
사팟 리딩 어느 분이 하시는 거예요?
통 리딩이에요.
호범님이요?
검성님이 통 리딩 하실 거예요.
아니, 사팟, 사팟.
쌀 살려요.
삼, 사, 팔 웨이브 통 리딩으로 갈 거예요.
웨이브 총 리딩으로요? 예.
네, 통으로 갈 거예요.
한 포기는 빨리 부탁드릴게요.
예.
어, 자꾸 나갑니까?
네, 네, 웨이브 머프까지 정비하고 나갈게요.
활성님은 바로 가시면 되세요.
어디로요?
일, 이 보급이요. 이 보급 먼저 가시면 되세요.
탄작 하신다며요.
그다음
저, 저, 저 보급인데요.
아니요, 일, 이 보급 하시면 되세요. 일, 이 보급.
일, 이 보급 탄작 가시라고요.
이 보급, 아이고, 부활
일, 이 보급 탄작이요? 아이고, 아이고.
삼, 사 번 빨리 잡을게요.
드릴게요. 이 보급만 터세요. 일 보급은 웨이브 털게요.
사 번 잡고 일 번 잡을게요.
자, 웨이브 나갈게요.
올라갈게요. 수성조 올라갈게요.
네, 오른쪽 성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미켈님 어글 드셔주세요.
헐.
공수, 공수님도 잠깐, 네, 부상 없습니다.
어글 드셔주세요.
활성님, 일로 오세요.
예.
호법 따라오세요, 호법.
탄작 할 줄 모르세요?
호법
아, 예.
아, 저,
따라오세요, 호법.
일, 이 번 빠르게 잡을게요.
이 탄작은 처음인데요.
어, 아까 되신다 그랬잖아요.
혹시나. 채집이요, 채집.
아, 따라오세요, 저.
아,
제가 채집된다 그랬잖아요.
네.
호법 따라오세요.
예.
오빠 통 리딩 하고 있어.
아, 네, 할게. 어.
일 번 빨리 잡을게요.
이쪽으로.
자, 이 번 잡을게요.
은신해서 들어가세요. 암습 꽂아서 반대편으로.
몸 먼저 잡고 광특비 같이 푸실게요.
은신해서 안으로 들어가라고요?
네, 암습 꽂으면 반대편으로 넘어가지거든요. 강책에 암습 꽂으세요. 넘어갔죠?
예.
올라가세요, 위로.
네, 웨이브 이동할게요.
은신해가지고 쭉 올라가시면 상자만 까세요.
은신 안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씨.
이 번 빨리 잡을게요. 자, 마무리 한 마리.
네, 웨이브 들어가, 들어가서 잡을게요.
아, 잠시만요.
네.
이 새끼 왜 또 올라와? 아, 관장 먹었네.
그러면, 아, 그만해.
아이고, 씨.
활성이 거기 계세요, 잠시.
수성조 따라오세요.
아,
수성조 따라오세요.
죄송합니다. 올라가다 죽었는데 이게 저기 자부가 안 되네.
네, 잠시 계세요.
네.
아, 한장 없는데.
네. 따라오세요. 네.
오빠, 여기 하고 일보, 일, 일보급 털어.
일 버그?
응, 일보급 털어.
네. 네, 됐고요.
수성조 네임드 한 마리 들어갈 거예요. 네임, 바두투만 끊어.
네. 초승주 안 들어갈게요.
바르트만? 아, 알았어, 그래.
어. 사파님들 해골징 따라오세요.
기사님 아래 좀 봐주세요.
사파님들 해골징 따라오세요. 사파님들.
일 버그 털게요.
이게 이상하게 안
일 버그.
<clears throat>
되네.
일 버그 들어가겠습니다.
음, 이보급 그냥 털게요, 저희가.
수원님, 이 지금 탄을 아껴야 돼요.
네.
이거,
어, 오빠, 언니 좀 아껴야 돼.
네, 저 하트징어 와서
그거 때문에 지금 탄장.
네네네네.
일 버그 잡을게요.
사파님들, 이보급 오세요, 이보급. 제 말 안 들리시나요?
삼 파, 삼 파, 삼 파선 이거 털게요.
사파님들, 사파님들, 이보급으로 오세요, 이보급으로. 네, 오세요.
아, 스마일 찍고 한 번만 써주세요. 네. 나머지 잡을게요, 그냥.
따드릴게요.
마도 먼저.
이부터 잡을게요.
예.
정리하고 저희 들어갈게요, 그냥.
수성조 뒤로 뺄게요, 이제.
바로, 네, 아니, 잠깐 바르투 먼저 잡을게요. 삼파님들.
오빠 일보급에 못 뺐어?
아직 안 뺐어. 지금 바르투 먼저 잡고.
살장님, 기지조
예, 예.
오빠 탄,
아니면은 그거 체지 필요 없어요.
그, 나 처음에 내가 말씀드렸는데, 채집만, 채집된다고.
잠시 대기요.
그리고 두 번째라고 말씀드렸는데, 뭐든지 시켜달라고.
아,
네, 해보겠다고 그랬는데. 제가 잘못 말씀드렸나요?
잘못 말씀드린 게 아니라 잘못 그걸 한 것 같아요.
아, 언니 아니야, 됐어.
우리는 탄장 되는 줄 알았는데,
털면 돼. 아니, 하늘 오빠가 잘못한 거야. 일, 이보급을 구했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붙어서 올라오세요.
카스트 미쳤나봐요. 안 들어가요.
아, 네. 무비랑 같이 보겠구나.
아, 예. 엔피씨랑 노는데, 엔피씨랑 놀고 있는데, 예.
사성님 부활 좀 주세요.
어, 리셋됐다. 아, 들어, 들어오네요.
네, 일 버그 털겠습니다.
한 포기 빨리 할게요.
쫄 여섯 마리 들어와요.
호범님 상자 까주시고요.
네.
수원이 카스트 쪽으로 뭐 몰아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상자가 너무 많이
알았어.
어, 강스, 내가
들어오네. 뭐 고칠게요.
잡으세요, 이거.
강스키는 누구지?
어?
강스키.
강습기, 거기, 거기 사경님.
있지. 네, 상단에 있어요.
아, 켈님 맛점보 주고 갈게요.
네, 호버님 상자 까주세요.
들어오세요.
아, 좀 아니네.
빠른 포기 부탁드려요.
음, 자, 스마일 찍고 사주세요.
왼쪽으로 딱 붙어서 오세요.
아,
네.
야, 일 보급 여기 상자가 몇 개지? 하나, 두 개, 세, 세 개지?
네. 일 번 줄게요.
아니야. 더 돼. 다섯 개인가 될 거야.
진짜로?
어. 호멍님한테 천천히 다 돌리시면서 하라 그래.
자, 위치 한 분이시거든요. 힘들어요.
좀 다 잡았죠?
네, 애들 다 잡았어요. 카스도 잡을게요.
한 포기 빨리 좀 해주세요.
예.
불안불안하니까, 불안불안하다니까. 탱크에서 내려붙다.
아.
금방 뜨잖아, 언니.
어, 덥다.
잡을게요.
음.
돼지 먼저 잡을게요. 고급 사관부터.
갈게요. 오케이. 유지징 안 잡을 거예요.
저격수 있는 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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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뒤로 뺄게요. 유지징 잡지 마실래요? 한!
호버님 일 보급 상자 다 까셨죠?
이제 그냥 잡을게요, 이번.
스물여섯 마리 들어요.
네.
아홉 마리.
네. 지하수로 이동할게요.
잡을게요. 잡을게요.
이 보급도 다 깠어.
음.
네, 갈게요.
호버님 다 까셨대.
잠깐만, 상자가 안 굴러온 게 있네. 한 포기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살성님 여기에서 이거 탄 다 굴러가는 거 확인하고 내려와 주세요, 살성님.
네.
예, 봤어요.
네.
네, 호버님 다, 네, 지하수로 이동할게요.
큐더블유이님 여기 상, 타, 상자 있죠?
어.
들어갈게요, 성도.
예, 예.
뒤로 올라오세요, 위로.
네, 기조
맞점보가
반대로 올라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
큐더블유이님 반대로 올라오세요, 반대로.
탄작 어떻게 됐어? 응?
이를 죽여버릴 거야.
네. 스마일 찍고 쏴주세요.
네, 여기 상자 세 개 남은 거 다 사라지는 거 확인하고 와주세요.
예.
네. 자, 그냥 잡을게요. 나머지는. 자, 일 번 먼저 잡을게요.
네. 세 마리 드러내서.
자, 재하님 오시면 제가 달릴게요.
예.
네, 다시 잡을게요.
아, 궁성님 달릴 수 있으세요?
이거 못 샀네요.
네, 제가 달릴게요, 그럼. 자, 갈게요.
자,
들어와요.
손님 잡지 말고 저거 모아주세요.
오케이. 자, 스마일 찍고 한번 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오빠 삼진, 아니, 그거 했어?
네. 자, 일 번만 잡을게요.
뭐,
어, 올라갈게요, 저희.
자, 한 마리 남은 걸로 리셋 시킬 거예요.
네, 이동할게요. 혹시 삼진 강습기 되시는 분?
네. 자,
윤희님.
아, 유린이네.
전차 깨세요, 전차.
어, 오빠 얘기해.
수고해주세요, 유린이.
오빠 전차가 문제가 아니냐, 지금. 아직 삼진도 안 떴어.
그럼. 그래? 탄원 어떻게 다 했어?
리산더.
어, 이 보급 털었어, 우리가 가서.
네.
아까 씨.
어,
응, 잘했어.
아유.
샤샤요.
네, 리산더 버프 한 번만 주세요, 지훈님들.
묵었어?
지훈님.
어, 왔네. <clears throat>
그래서 어쩐지 기- 내가 기지도 안 가고 싶더라.
슈엔자. 애드가 안 풀려.
네.
잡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수성조로 몰고 가고 있어.
어, 리산더 버프 지워졌어요? 리산더 버프 지워졌어요. 다시 버프하러 가세요.
자, 기지조 이쪽 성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성벽에 대기하세요, 기지조.
어, 뒤에 뭐야, 이거.
어, 내가 달고 갈게.
뒤에, 아, 뒤에
보실게요.
벽 잡고 있는데.
잡을게요.
뒤에 마법병이요.
잠깐만. 내가 마법병까지 끌고 왔어.
왜 끌고 왔어?
지금
응? 아니, 기지조에서 내가 달고 왔다고.
잘했어.
두 마리는 잡아야지. 잘 쏘구나.
자, 거기 대기하셨다가, 저 냄드 뜨면은 냄드 끌어다가 잡고 계시면 돼요.
들어갈게요.
삼진 뜨면 저희 바로 들어갈게요.
저 좀 당겨주세요. 열리는 거 이 번 좀 당겨주세요, 수호님. <coughs> 네. 네, 잡을게요. 자, 일 번만 잡을게요.
네.
들어가 주세요, 바로.
일 번만 잡을게요.
음.
일 번만요. 자, 이 번으로 이제 시킬게요. 네, 파이팅.
징 찍으세요.
기둥 뒤로 들어가세요, 시우님. 네.
네.
그거 깨고 내려와.
네.
음.
네, 리셋 됐어요. 잡을게요.
오빠 반대쪽도 끌고 와. 아, 쫄라오겠다.
음,
하트징 따라가세요, 다들. 내가 끌고 갈게.
리산더한테 붙일게요.
네. 선생님, 드리신 특성 깔아주세요.
오빠, 나 징 설정 없으니까 오빠가 징 찍어.
네.
어, 내가 뛰어야 돼?
실 주지 마세요, 저. 음. 뒤에 삼 번 찍어, 타임도.
좀 어마어마하게 좋아요.
자, 방패 일 번 집 들어갈게요.
일 번부터 점사할게요. <clears throat>
음.
어, 아니, 좀 왔어. 네, 호우님들 책을 차단 있으면 올려주세요.
근데 지금 수성조 치우님 한 분 아직 안 들어오셨는데요.
아,
못 들어와요, 이제.
어.
못 들어오신대요.
음. 자, 들어갈게요. 수호님 맞던 보여. 들어갈게요.
아, 어,
오, 이번 판은 왜 이렇게 험난해?
때문에 그러잖아.
오빠가 잘못해서 그래.
네, 일 번 쪽으로.
아니, 나 분명히 일, 이 보급이라고 써갖고 구했는데.
오빠 군수탄자 구했거든.
네, 이동할게요.
나한테 아까 오빠가 저 살성님, 영어 살성님, 그 뭐야, 일, 이 보급이라고 했어,
일 번 쪽.
어,
나한테.
오케이, 한 마리 남은 거 리셋이요.
아빠 진짜 좀, 한 마리 또, 세 마리 또 들어오네요?
자, 기지조는 올라갈게요.
네, 전차 해줄게요.
네.
기지조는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이 층.
수호님 앞으로 가서 뭐 이쪽으로 끌고 가세요.
아, 저기,
다른 쪽으로. 한 마리 오는 거 다른 데로 끌고 가주세요.
한 마리 또,
자, 나머지 분들 저거 일 번 잡아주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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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번 그냥 잡아주세요.
한 마리 또 들어오거든요. 또 잡아주세요.
네. 일 번 잡고 또 잡아주세요.
누나 탄 여유는 많지?
서른 개.
음, 충분해.
네.
내 때문이야. 내 이거 실패하면 집에, 집에 갈라 그랬어.
자, 잡을게요. 같이 잡을게요. 자, 일 번.
어머, 어떡해.
아, 맞다.
죄송합니다. 아, 올라가야 되는데, 주문이 바뀌었다.
잡을게요.
여기 빠질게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쫄라와요.
그,
쫄라와요.
아,
재한님 거기 계세요, 그냥.
그럴까요?
네.
귀
아, 왜?
예.
정리할게요.
죄송해요.
예전했다,
자, 인지조 잡을게요.
아이고.
예전했다.
아, 망했다.
공석답 두 개짜리 있는 데서 기다리시면 돼요.
치우님, 일산도한테 버프 한 방만 부탁드려요.
네, 예전했다, 예전했어.
아, 오늘 수성도 치우님 되게 고생하시네요.
아, 하늘아.
응?
수성조에 음료님 넣어줘.
아, 음이님. 저쪽 수성조에
아, 오빠, 오빠
음료님 넣어줘.
좀 들어가시겠어요?
바꾸래.
아, 음료님 수성.
아, 바꿔주래. 오빠가 옮겨.
음, 네.
네.
음이님?
네, 지금 갈까요?
기지조, 음, 예, 음이님, 저 수성조로 좀 같이 부탁드립니다.
네, 내려갈게요.
감사합니다.
뭐야, 저거.
왼쪽이 왜 안 들어가? 네, 이동할게요.
자, 누나 한 방 지금.
저 이보급 앞으로 갈게요, 웨이브.
애들 올라올 거야. 오.
네,
네.
네. 싸, 싸.
아, 잡아.
나머지 정리할게.
여기 너무 많다.
쟤 어디 가냐?
아, 손님 들어가 볼게요. 고고.
네, 이동.
세 마리 더 들어와요.
네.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풀어주시고요.
두 개짜리 깰게요.
자, 스마일 찍고 쏴주세요. 아, 예.
오늘 좀 잡아주세요.
자, 일 번 잡을게요.
세 마리 또 들어오네.
웨이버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그걸 치고 있었죠.
자, 일, 이 번 잡을게요. 혹시 그 밖에서 좀 세 마리 잘라줄 수 있나요? 서로?
어, 지나갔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리켈님 가서 좀, 뭐, 끌고 와주세요.
복사가 나이가 좀 많아요.
시끄러, 이씨.
이해했어요. <laughs>
이번에 곡사만 쏟아보니 손이 부들부들.
반대쪽 갈게요.
자, 반대쪽 갈게요. 쫄라옵니다.
자, 일 번 쪽으로다가 잡을게요. 다.
어,
네, 나머지 다 잡을게요. 자, 일 번 잡을게요.
다 했네. 웨이브 전차 부실게요.
네, 치우님,
음, 우리가 제게, 전차 깨, 그냥.
어.
다른 탄은 스물세 개 여기
치우님 리산더 버프 주시고요. 네.
음, 충분해.
있네요.
충분하네.
음, 좀 들어와요, 손이.
자, 수성조 이제부터 입막할게요.
자, 십이 분 팔 초.
네, 웨이브는 전차 깰게요. 전차 깨고
친구한테 전부 한
잠시
올라갈게요.
번만 주세요.
대기요.
한 먼저 주시고.
수성조가 잘해서 이만큼 남은 거야. 그냥.
아, 여기 랜덤 강습기 떴네.
부셔!
네.
부시고 들어가. 아, 왜냐면, 왜냐, 음, 철제 부셔서 랜덤 강습기가 떴을 거야, 아마.
자, 일 번 지울게요.
음, 철책을 부셔서.
네. 자, 한 발 더.
웨이브
네.
네, 웨이브.
들어갈게요.
마무리 지울게요, 그냥. 마도 먼저 잡을게요, 마도배. 오케이.
기지조 들어갈게요. 십이 분 팔 초 제니입니다. 파시든.
네.
네, 거기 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니, 따라가게 해주세요.
천하 더 뒤에, 니 웨이브지.
음, 파천이 웨이브.
백돌님 따라가게 해주세요. 네.
<laughs> 걔가 또 땄대.
천이 저 뒤에, 뒤에 몹 뜨면 잡아라.
<laughs>
천아.
어디요?
세 마리 그 또 뜨잖아.
어, 언니 잡을게.
그 잡아.
삼 팟 오른쪽, 사 팟 왼쪽 갈게요.
아, 네.
계단 안 올라가요.
네, 아껴야 돼요. 다 아껴야, 전보도 아껴야 되고.
공성님 반대로 가세요. 예.
자, 기지조 풍 미리 받을게요.
<laughs>
예. 후원도 다, 파돈도 올라오는 거 확인하고 통 주세요, 웨이브.
네.
처음에 그냥 리산더에 붙일게요.
철방.
따라와.
어? 아, 벽돌림이 오빠 따라가는구나. <laughs> 벽돌림.
어, 나 따라가게
성주 나오세요.
네, 또
해라고
수성조
벽돌림.
올라왔다.
나오세요.
<laughs>
수성조 나오세요. 밖으로.
벽돌림 풍 없어.
밖으로 나와주세요.
나도 풍 없어. 아, 나 풍 있구나.
저기.
확인하고 달라고 했어, 내가.
네. 여기 일 번 쪽으로 한 발 쏴주세요. 자, 저희 용기병 잡을게요, 밑에.
네.
용기병 잡을게요.
웨이브 바로 들어가서 잡을게요.
에이, 갑시다.
용기병이요. 네.
어.
자, 용기병. 네, 용기병 잡았어요. 들어갈게요, 이제.
한 번만 더 주세요.
자, 어글 튑니다.
어, 점수가 맞아버리는데?
보미님, 탱자리로.
웨이브 그냥 들어갈게요.
네. 수성조에서 밖에서 용기병 한 마리
어, 점수가 다
아니요,
잡았어요.
맞네.
보미님 탱자리에 계세요.
이 보급을 다 털어서 그래, 오빠.
들어갈게요.
일, 이 보급을 다 털어서.
아,
들어오세요. 수성조 들어갈게요.
나는 절로 계단로 내려가야 되겠는데?
밑으로. 들어오세요.
백돌림이. <laughs>
한 열네 개요.
알아서 해.
충분해.
어, 뇌격공 그냥 잡을게요. 이거 수성조에서 두 마리 있는 거.
네.
자, 돌격기병.
기감님들 기동체 안 나와요.
<laughs>
<laughs> 언니 뭐야. 그래도 나오면? 나오면 어떨라고.
아, 안 나와.
성조 딜 들어가주세요.
자, 어글 튑니다. 자, 앙코님, 생자리로.
앙코님. 하면 돼. 손 푸신 분들은 빠지세요.
자, 강습 준비하세요. 강습 이 초 전.
손이 쫄 세 마리
어, 빨리, 빨리.
딜 들어와요.
있어요.
어, 벽돌림.
자꾸 잘라야 되는데 늦네요.
벽돌림 잠시만.
한 발자국.
이거 안 돼.
아, 벽돌림 오셨네. 아, 됐다.
네, 주세요. 일 번 쪽으로 그냥 쏴주세요. 성조 다시 딜 들어갈게요.
자, 오십 퍼센트.
아, 나 괜히 좀 편하게 좀 갈라다가 더 힘들어졌어, 오늘.
밖에서 목 좀 잡아주시겠어요?
어, 점수가 뭐.
기사님?
많아요.
네, 계속 계속 잘라주세요. 다 끝나가는데. 네, 알겠습니다.
웨이브님 신속 올려주세요.
자, 어글 튑니다. 벽돌림, 생자리로.
벽돌림.
네. 자, 전보 넣었어요.
자, 별직 찍어드렸어요.
아, 엠 오링 나티지마.
네, 이 번 체크 쏴주세요. 이 번. 이 번이요.
이분은 가지고 가지고.
마르코탄네, 아, 사십, 사십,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목 한 마리 들어오면은,
이 차 강습이요.
네.
엄마야.
재하님 죽으셨네요.
네.
규환님 소금
부활 좀
쏴주세요.
챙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부활 되셨나요?
예.
네.
네.
뒤로 빠져 계세요.
자, 뒤로 빠져
맞습니다.
성조 딜 들어갈게요.
계시면 돼요.
네.
수고하셨어요.
자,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험난했네요.
아,
예,
고생들
고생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상자
마루코탄 살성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여심 열어보실 분 열어보세요.
내가, 내 명품 못 먹을까봐 흥분을 해가지고.
상자. 아무나 여시면 됩니다. <laughs>
내가 깠어.
아, 진짜.
어? 먹겠다.
나이스.
망했어.
나이스라는데? 뭐 나왔어 분명히.
대거?
<laughs>
아, 법도 뽑아달라니까요. <laughs>
이거 뭐, 그리고,
대검 나왔어. 대박. 축하드립니다, 수원님들.
소님도 축하드려요.
아,
오, 손.
어, 오늘 잘 나온다, 우리.
어, 우리 지금 계속, 어.
두 분 다 무기 나왔잖아요.
어,
오.
이 앞판에 내가 기동세 뽑았어요.
대박이다. <laughs>
<laughs> 그래서 못 먹었어요.
다음 판에 이제 법사 나올 것 같아.
<laughs>
전보님, 손 좀 떼어주세요.
자, 전보님
어, 네.
아,
영광영문
축하드립니다.
전보님 축하드립니다.
치유님들이요.
아오.
오, 드셨어요, 전보님?
네.
시우님 늘 굴리시면 돼요.
축하합니다.
아우, 수성국수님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 무슨 공호의 생명?
자, 파상 올주입니다. 무한 올주.
아, 허리 좀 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하나, 나 하나 먹고 싶어.
구백오십이. 아, 못 먹었어. 구백오십이.
짤.
이십일, 이십일.
아, <clears throat>
마지막! 아이, 아쉽다.
아, 고생들 하셨습니다.
오, 너무 좋은데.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음에.
수고하셨습니다.